대통령 체포 영장이 발부됐다는 거, 또 하나는 뭐냐, 최상목 그 대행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정계선이하고 조한창이하고 임명했다는 거. 어제 우원식이하고 최상목이하고 비공개 회담을 했다는 거. 여러 가지 정황들이 협박 내지 회유 아니면 동시에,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그들은 원래 그 좌파이기 때문에 최상목이를 어떻게 하든지 임명하도록 해야 하는 그런 위치에 있었겠죠. 그들보다 더 미운 사람들이 누구냐? 권성동이가 화를 냈다. 누구에 대해서? 최한목이한테 화를 냈다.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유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권성동이는 최상목이한테 화가 났다. 자, 이 이야기는 무슨 말이냐? 권성동이는 대통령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논리가 전개가 되잖아요. 자, 이런 말을 하는 유튜버가 있어요. 이런 말을 하는 유튜버가. 내가 누구라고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물타기거든요. 이게 바로. 결국은 뭐냐면 대통령 탄핵시키고 새판 짜자. 권성동, 권영세 이 중심으로 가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라고 봅니다. 대통령 나가리 시키고, 아, 그래도 우리는 또 살아날 거야. 박근혜 탄핵시키고 우리 정권 잡았잖아. 윤석열이 데리고 와서. 이런 논리거든요. 이런 논리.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노무현이가 탄핵됐을 때 유시민이가 어떻게 했는지, 탄핵소추안이 가결되고 헌재로 넘어갔을 때 유시민이가 울고불고 그 난리를 쳤잖아요. 우파 국민의힘에서 누가 그렇게 하냐고. 지금 국민의힘에서 권성동이가 태극기 집회 한 번이라도 나와봤어요? 광화문에 한 번 나와봤냐고요. 그런데 왜 권성동이를 띄우냐고. 왜? 권성동, 권영세는 비대위원장은 또 그 누구 김재섭이를 또 뭐 어디 주요 요직에 임명했더라고요. 그런 걸 볼 때 김재섭이가 누구예요? 대통령 탄핵 찬성표 던진 사람 아닙니까? 이재명이는 수시로 좌파 집회에 나갑니다. 나가요. 광화문 앞에 나간다고요. 모자 쓰고 나가고 뉴스거리가 되죠. 우리 광화문 집회 아니면 대통령 관저 집회 국민의힘 그 누가 나옵니까? 더 이상은 국민의힘은 희망이 없다. 그야말로 국민혁명밖에